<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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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사냥꾼입니다.
오늘은 다시 레스님이랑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찍기로.
와우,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경기장하고 집 만들기를 찍을 건데 지금 먼저 경기장을 만들고 집을 만들기를.
어떻게 만들 거예요?
그냥.
울타리?
어...
자, 그럼 시작하죠.
쌈 경기장 어때요? 어차피 나중에 그러면
싸움, 싸움 할 거예요, 싸움.
저기요, 제가 문 만들게요. 문, 문.
좀 넓히는 게 어떨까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계속해요.
더 넓혀야 돼요. 좀 이따가.
됐다. 문.
아니, 문을 이걸로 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해야 돼요.
철문으로 해요.
철문?
차라리
그럼 버튼!
님, 그거,
버튼이 더 쉽겠죠? 버튼은 그냥 걸어가면 되니까.
이걸로 하고, 뭔가 폼나게.
그냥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아, 그냥 철문으로 해요. 철문. 그 이름이 뭐였지?
철문으로 합시다.
맞아요. 그냥 버튼도 하면 되니까. 그냥 걸어가면 되니까.
좀, 잠시만요.
철문 여기. 어? 됐다.
여기 부시고 두 개. 그냥 이 옆에 거를 다시 돌로 하고 이 부셔서 두 개를 하는 거 어때요? 차라리 이렇게 두 개 부시고 맞춰서 여기가 바깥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 다시 돌 이렇게
방귀 뀌는 소리 나. 다야검을 들겠어. 오, 한 방에 죽네. 따다, 따다,
얘를 이러고 여긴 부시고
안돼! 버튼!
혜빈아, 런닝맨 한다.
그냥 해요, 님.
Oh my god.
다 알아요.
우리 엉덩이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철문 두 개를 하고 이렇게 가.
그래요, 이렇게.
경기장은 어떤 식으로 만들 거예요? 어, 나 오늘 왜 이렇게.
야, 쪄서!
님, 좀, 님?
이거는 좀.
맞나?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요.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도 되나?
어, 이건 뭐지? 이건 무엇입니까? 반대랑 다른데요. 반대랑 다르잖아요.
네?
반대랑.
경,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반대랑 똑같이 해야죠.
그러니까 부수고 있잖아요.
좀 계단을 만들려고. 이렇게 이렇게 입장하고 이렇게 딱 들어가고 싸우고.
어, 나 왜 그러죠?
역시 내 엉덩이.
경기장이 근데 왜 보라색이죠?
맞아요.
그럼 무슨 색으로?
안 어울리는데요, 좀. 경기장이.
아, 그냥 해요.
어차피 대충 하고 쌀 거니까.
음.
짜자자자자자자. 어? 내가 뭐하지?
님 오늘 이상해요. 님 이름이 뭐였더라?
어, 제 이름 보세요.
님 이름 뭡니까?
그냥 노우라고 불러요. 이름, 이름은, 이름은 다르지만 노우라고 불러주세요.
노. 사냥꾼.
스킨은 사냥꾼.
님이 사냥꾼이라며요.
스킨.
랩.
아, 그럼 촛불, 촛불도 필요하겠는데.
어, 나 왜 이렇게 멀리 갔지?
어?
왜요?
어, 철문 부, 부서졌다.
바깥에서 만들어야죠.
잠시만. 한쪽이 없다.
제가 할게요.
그러면
됐다.
이렇게.
촛불, 촛불.
엄청 쬐끄만하게 만들 거죠.
너무 쬐끄만해.
좀 너무 쬐끔은 말고요.
응? 뭐지? 잠시만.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이게 딱 이렇게 해야 돼.
됐다.
근데 만드는데 벌써 밤이 됐다.
그럼 다시 자고 할래요?
잠깐 아침으로 해. 잠깐 아침으로 할게요. 아, 맞다. 그거 있지.
음, 계단.
아, 차라리 침대를 놓, 놓을까? 침대. 침대를 놓을까?
위대한 사람이 걷고 있으니 너도.
됐다.
레드카펫.
제가 했어요. <laughs>
제가 촛불을 할 거예요.
뭔 소리예요? 저도 했어요.
제가 촛불 했어요.
레드카펫에 좀 더 맞게 좀 더 많이 했어요, 제가. 왜 촛불을 설치하세요? 딴 데다. 아, 아, 양쪽, 아니, 세 군데 다 우리 세 명이 싸울 거니까 세 군데다가 하는 거 알지요?
청장 안 할 거지요? 청장. 안 해도 되겠지. 어차피 축구장도 그런데.
축구장 비우면 그거 관계수, 관객선만 성만 거기에요. 그거 천장 만들어요.
아, 그냥 만들지 마요. 저 이미 촛불 다 걸란 거.
어차피 안 만들 거예요.
됐다. 뭐야, 이거 다른데? 이걸 어, 다른 게 있는데요? 저기요, 엄마님. 아, 안 들리나 보다.
아, 관객석이 있네. 근데 관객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텅 비어.
주민을 놔야죠, 주민.
떨어져서 죽어요.
아,
그럼 울타리에서.
마인카트.
그래도 얼추 만들어져.
얼씨구! 이게 뭐야?
삼분의 일?
됐다. 촛불을 많이 설치해야 돼. 밤에 촛불이 있어야 돼.
이쪽에도 아닌가?
아이,
다이아칼로 해요, 다이아칼.
아니에요.
다이아칼이면 다.
앞으로 오세요. 네. 아이, 저 대가리. 대가리 빵.
버튼! 버튼! 어, 뭐야? 어, 주민! 한방 끝.
어, 됐다. 주민 탔어요. 어. 에이씨. 넌 이 죽방이나 먹.
위대한 손님처럼 저렇게 레드카페를
손님은
원래 저렇게 합니다.
저렇게 못생겨도 위대한 것입니다. 징징.
이 예, 아직, 아직 사람들이 몰라.
징징이 겁나 못생겼어. 더럽게 못생겼으면서.
어. 귀가, 귀가 완전 커.
대두, 대두. 어, 원맨님?
왜요?
말 좀 해봐요. 아무 말도 없어요.